다음 우리 김정량 의원님 말씀해 주십시오.
하시, 다 하셨는데 뭐. 그 요 예산 사업설명서나 예산서 같은 게 다 버리더라고요. 그런 경우 되지 신문까지 열 필요는 없잖아요. 예, 활용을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. 이게 대민 활동비가 뭐죠? 이게 대민 활동비. 예.
오 급 이하 직원들에게 월 그 일종의 급료 형태입니다.
예?
월 오만 원으로 정액으로 주는 일종의 급여의 일종입니다. 예.
예. 아, 그게 대민 활동.
예.
원래 용어가 대민 활동비인가요?
예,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예, 예. 그 조금 전에 우리 김삼수 의원님이 말씀하셨는데 저희들이 봤을 때 소파가 약간 권위적이세요. 어, 제가 그 일반 직원들하고 이렇게 면담을 해보면, 아, 내가 어떻게 이게 부끄러워서 앉을까? 이렇게 마주보고 이렇게 좀 앉아서 이렇게 하면은 더 소통도 될 것 같고 몸도 편하고 하는데, 그, 그런 측에서도 저희들은 권위를 타파하고요. 서로 소통을 하기 위해서도 우리는 이 앉은 좌, 어, 소파보다는 그 탁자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 저희들이 필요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요. 예, 그래서 그거는 적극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가지고 뭐 자꾸 권위의식 권위의식 찾고 있는데 저희들 소파 차고 다리 꼬고 이렇게 말씀드릴 지금 그런 상황도 아니고 하니까요. 소통할 수 있도록 좀 적극적으로 한번 그걸, 어, 한번 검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이 검토 의견을 보니까 이건 검토 의견이 아니고 종일 어정가 같아요. 이건 뭐 별로 나올 건 없는 것 같고, 이게 특별한 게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넘어가고요. 또 하시, 자꾸 이게 주차장 문제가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예를 들어보면요. 여기에 제일 먼 곳에 사는 사람이 아마 제가 그 중에 하나겠죠. 아침 여섯 시 반에 오거든요. 그렇게 해야만 자리가 있으니까요. 그래서 일찍 와서 공부도 하고 자리도 차지하고, 가까운 데에 있는 사람들이 모르는데 이게 주차 문제는 하여간 근본적으로 이게 의원들이 이 기득권 특권을 가지기 위해서 주차를 달라고 한 게 아니고 대민 활동이거든요. 그렇게 좀 접근을 해주셔서, 아, 이 사람들이 뭐 특권을 가지기 위해서 주차를 확보를 하려는 게 아닌 대민 접촉을 할 때는 어떨 때는 하루에 두 번, 세 번도 왔다 갔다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. 그런 부산 시민을 위해서 우리는 그 때로는 주차면도 필요하다. 그래서 의원님들이 주차할 데가 없어서 다시 집에 돌아가는 그런 그 불상사가 없도록 이렇게 갑결이 한 번씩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이상입니다.